본보기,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공동체 그 특징이 뭐냐면 본받을 만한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본을 보여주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 자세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완벽한 인격을 본받으라는 게 아니라 주님을 믿어보려고 하는 그 태도와 자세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그 태도와 자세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섬기며 살아보려고 하는 그 태도를, 그 자세를 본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격이나 삶의 스타일을 본받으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한 생명을 살려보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전에는 자기의 감정, 자기의 고집, 자기의 뜻이 중요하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게 중요했지만 이제는 한 영혼을 살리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는 이미 충만한 믿음을 갖고 있어서 시험에 잘 들지 않지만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초신자, 이제 막 예수 믿기 시작한 분들이 고민하고 갈등할 걸 생각해서 본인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신앙생활 할 수 있지만 그 연약한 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신앙생활 하는 우리 모두가 정말 예수님을 더 잘 믿어보려고, 한 영혼을 잘 섬겨보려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순종해 보려고, 여러분 그렇게 본이 되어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본받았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천국의 시민권자가 되고 믿음의 본보기를 보여서 생명을 살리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목장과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서로에게 본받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